하, 쓸쓸하구만. 비하인드 게임즈. 자, 지금은 웃소의 어몽어스 임포스터 피하기 우주선 버전을 촬영 중에 있고요. 저는 지금 제일 첫 번째로 탈락을 해서 이 비하인드를 촬영하고 있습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오, 여기서 또 보면은 이 아래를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뭐야, 고탱이 나 죽였는데 고탱 살아남았어. <laughs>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? 그래서 제가 지금 제일 첫 번째로 죽었는데 일로 올라온 이유는 인천학생과학관에서 과학과 관련된 여러 가지 독특한 것들이 있는데 요거를 이용해서 우리가 그 우주선 미션들을 만들었거든요. 이거 뭐야? 우. 저도 옆에서 이렇게 누워 있으려고요. 그러면은 조금이라도 웃기지 않겠어요?
죽어! 아니, 난 순간 아니 뭐냐고 이게.
<laughs> 어, 뭐야?
<laughs>
죽어버렸군.
이거 뭐야, 디투 죽은 거 아니지? 디투 죽었어?
죽었어.
아니, 디투 죽었다고? 어?
와, 저 뻔뻔한 거 보소.
야, 저 뻔뻔한 거 봐라, 진짜. 저희가 방금 찔러놓고.
아니 난 근데 태연 누워있는 거 보고 진짜 이거 이거랑 똑같아가지고 <laughs> 뭐야 진짜 이런 게 있었나 했는데 태연이었어.
여기서 비하인드 게임즈 찍고 있었습니다. 비하인드 게임즈 우리 완패했습니다.
아니 뭐냐고.
첫 번째 그 투표 어떻게 됐어?
투표? 해리가 죽었어.
해리 임포스터 아니었지?
아.
그럼 끝났네? 잠깐만. 지금 나 죽고 디투 죽고 해리 죽었으면 끝났어.
어 그러게? 아니야 한, 어 끝났다. 뭐야.
뭐야? 아이, 제길.
가자. <laughs> 아 이거 너무 힘들다. 아 근데 인포 한 명이면은 그것도 겁나 힘들 것 같고 인포 두 명이면은 밸런스가 또 빡.
아니, 첫 번째 때 왜 해리 못 잡았어? 아니 뭐야, 고탱 못 잡았어. 근데 근데 고탱이 그래도 신고를 했으니까.
당연히 해리 거로 생각했으니까. 아니 말하는 게 해리가 너무 구라 같았어.
아 진짜? 에이.
뭐 미션 안 하는데?
어? 와, 뭐야 뭐야!
아 맞아 맞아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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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이게 말이 됩니까? 어? 한점 부끄럼 없는 이 선량한 얼굴을 보세요. 저를 보고 어떻게 저한테 몰표가, 몰표가 나올 수 있죠? 여러분, 이게 말이 됩니까?
이럴 수가. 첫 번째 판은 임포스터의 승리였습니다. 여러분들 뭐 웃소 채널에 가서 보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억울한 죽음을 당한 크루원들의 이야기가 담긴 바로 비하인드 게임즈. 에라이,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아무 분량도 못 뽑고 그냥 미션도 못하고 미션 종이만 받고 에라이. 비하인드 게임즈 촬영 중에 있습니다.
아, 그런 거군요. 비하인드 게임즈. 해리 삐졌습니다.
저, 저도 울어요. <laughs> 투표 똑바로 하세요.
<laughs> 저 사람 촬영하러 온 게 아니라 진짜 게임하러 왔어. 여러분, 저 첫 번째 판 완전 망했습니다. 나 여기 미션. 이랬어.
우리 성이가, 우리 성이가, 우리 성이가.
아, 몸조심 안 한 죄. 고탱 봤지?
이 자식, 이 자식을 믿, 이 자식을 믿지 마!
아, 설마, 설마 아니, 아니지? 아니지?
하나! 아니야!
아니겠지? 아, 진짜 또 뒤튀기면 진짜. 아, 이거 맞겠지?
아, 미션 한 개도 못하고. 어몽어스 어떻게 해야지 잘할 수 있는 거죠? 죽은 것도 심심한데 과학관 탐험이라도 해야겠어요. 오, 진짜 깜짝, 아니, 깜짝이야. <coughs> 깜짝이야. 와, 주파수 시작. 어, 잠깐만. 어, 시, 시끄러, 시끄러, 시끄러. 죄송합니다. 우와. 제 키보다 훨씬 크게 나오는데요? 아, 죽으면 심심하다고. 아무런 핵심 정보를 얻지 못한 채 오늘의 게임이 흘러가고 있습니다. 지난번 해리가 이런 기분이었겠죠? 고탱이 죽었네.
맞아. <laughs>
이 지난 판에 그 신뢰를 못 얻어서 그래. 아무도 안 믿어주지.
죽은 자들의 방입니다.
와. 다들 재밌는 장면을 좀 뽑았어? 나는 한 개 진짜 이번에 한 개도 없어가지고.
난, 난 디투 따라간 거? 우디랑 같이? 그거 재밌었어.
그러게, 그거 재밌었어.
초등학교 오 학년 된 듯.
네, 근데 그거 재밌었어.
아, 근데 시민님.
나 그게 씨, 말도 안 돼.
그게 제일 재밌어.
아니, 말도 안 돼.
시민이랑 같이 따라간 거였어.
아, 왜냐면 처음에 우디가 나 죽이려고 해가지고 도망간 거였고 고탱이 뒤따라온 거였는데 이 사람이 입어서 얘가 아니래. 씨. 말도 안 돼.
나는 카메라 대고 디투 너무 무서워한다 막 이랬는데, 어? 나중에 보니까 진짜 죽어있네.
왜 죽고, 죽은 거 보고 나서 어? 뒤도 죽었어? 막 이렇게 하는 거 보고 저렇게까지 연기를 하냐 굳이 약간 이랬는데 <laughs> 진짜 시민이었어.
아, 그래, 그래서 걸로 간 거야?
고탱이 지금 옆에서 미션을 진짜로 하고 있는 건가? 어, 진짜 하고 있네. 그러면 그러면은 고탱 크루원인데. 고탱!
고탱 크론이지. 나 우리 의심하겠지?
Hello! 제기를 이럴 줄 알았다.
어, 자, 자, 아직.
아이씨, 방귀 끼는 이 자식, 이 자식 좀 어떻게 해주세요. 하, 이렇게 됐을 때 impostor의 다음 kill cool time까지 제가 발견되지 않으면 이게 무조건 그냥 kill을 해서 끝낼 수 있는 거거든요. 나 같으면 차라리 내 시체 앞에서 이런 데 이렇게 숨어가지고 기다리고 있다가, 뭐야? 어! 아, kill cool 찼나 보다. 아, kill cool 찼구나.
이 웃소의, 웃소의 거짓말쟁이.
이거 고탱이 쏘아올린 작은 공이야. 이거 계속 고탱이 처음에 거짓말을 너무 하니까 처음 막 얘기한 사람 말을 안 믿잖아, 자꾸. 아니 그냥 그냥 믿으면 되는데 고, 고탱이 너무 그거를 만들어놨어.
난 진짜 해리가 하는 걸로 봤는데.
화이팅!
누가 불었는데? 누가 죽었다고?
시체를 찾았어?
시체 찾았어.
아.
어, 그러니까 누가 불었지.
내가 불었어.
어, 다들 못 들은 것 같은데? 상황이 상황이 겁나 조그맣게 불어.
나는 이번, 이번 영상은 감히 그냥 다 죽었다. 아니, 핑계를 대자면은 카메라 설치한다고 왔다 갔다 하도 했더니 이미 그때 나는 체력이 끝났어. 아, 제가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오케이, 해서 카메라 키면 앞에서 한 번씩만 더 쳐주세요. 가자! 아. 벌써 힘들어 죽을 것 같아. 자, 여기 둘, 셋. 레디, 큐! 자, 메이데이!
여기 여기 있어.
자, 오늘은 이렇게 어, 해리가 준비해준 임포스터 피하기, 그 뒤에 크루원들은 죽었을 때 무엇을 하나, 그리고 그 비하인드는 무엇인가 여러분들이랑 함께 알아봤는데요. 바로 다음 영상은 이 사람이랑 여러분들이 아주 좋아하는 시리즈, 이상한 시리즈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
안녕.
비하인드 게임즈.
안녕. <laughs>
<laughs>